야, 마셔.
예, 감사합니다.
아, 야, 이게 얼마 만에 휴가냐?
아, 그러게 말입니다.
근데 분위기는 좋은데 여자 둘이서 너무 칙칙하지 않냐?
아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제가 준비했습니다.
역시 군생활 잘해.
후보 1번입니다. 2번입니다. 3번입니다.
3번.
알겠습니다. 바로 전화해보겠습니다.
내 타입이야.
여보세요? 나 휴가 나왔는데 제발 한 번만 살려주라. 아, 우리 선임 진짜 개또라이란 말이야. 아, 진짜 한 번만. 30분? 30분 안에 온다고 하지 말입니다.
30분?
예.
그렇게 빨리?
예.
아, 잠깐만, 볼일 생각 났어.
어디 가십니까?
잠깐만. 오빠 언제 온대?
그래서 다 왔다고 합니다.
아, 그래?
여보세요? 어. 오빠 여기, 여기. 보이지? 아.
어, 주아야.
3번 오빠 언제 와? 야, 엎드려.
아, 주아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. 다음 달에 제대하신다고.
아니요, 저 말뚝 박으려고요.